잠깐 잠깐이라 했잖아. 기다려봐. 내가 잠깐 잠깐이라고. 이미 눌렀을 때 내가 잠깐 잠깐이라 했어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잠깐, 잠깐.
봐봐.
<laughs> 알겠어요.
조용히 해. 아윙. 나 친구랑 있어. 그냥 나 봐. 오케이. 왜 이 모자 정말 마음에 들어. 이거, 이거 지금 한 이틀 만에 끼는 거야.
신기해하실 것 같아. 뭔가.
새로 샀어. 안녕.
음. 뉴 에라.
저 친구랑 있어요. 저 걸플 베스트 프렌드 연경이에요.
다들 알아봐 주시려나?
오, 안녕하세요.
음.
저 걸플 때 룸메는 아니었지만 거진 룸메. <laughs> 룸메.
아, 너무 어색하다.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.
모자 이쁘죠? 저 이거 샀어요. 일본에서. 짜잔. 모자 직접 꿰매서 만드셨냐고요? 네. <laughs> 제가 꿰매서, 제가 꿰매서 만들었어요. 인정. 제가 만든 거에서 나 여기 로고도 있어.
아, 만든 모자?
뭐가?
이거 만든 모자.
아니?
어, 아니에요?
응. 샀어요.
음.
친구도 예쁘네요. 그죠?
아! 우리 진짜 오래됐어요. 저희 사 년?
음. 아니요? 아니요, 오래된 거야?
오 년?
오래됐, 오래됐어.
오 년? 그 방송 끝난 지 벌써 오 년, 사 년 돼가니까.
아니에요. 한국인이에요.
저요?
하, Japanese.
저요?
한국인? 전부 일본이냐고. 저희 한국인. <laughs> 한국 사람. 걸플 때 누가? <laughs>
<laughs> 걸볼 때 자요.
잠깐!
<laughs>
걸플인 나가주세요. 야, 우리 누구랑 제일 친했냐고요? 저는 저랑 제일 친해. 저는 저랑 제일 친했어요. <laughs>
그렇답니다.
전 저 자신이랑 제일 친해서 저 자신이랑 같이 놀아. 팝도 라이브 하자. 맞다. 갈게.
음, 저도 보고 싶어요, 언니.
갈게 해요. 뭐를?
언니의 공연.
공연?
음흠.
또 많이 보자, 너. 인스타로.
인스타로.
영경이가 제 노래 많이 좋아해가지고.
진짜 좋아해요. 뭐 있...
맨날 언니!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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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러면서 악몽번이 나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
난난난 Love love
이렇게.
저 이런 거 처음 해봐요.
내가 알려줄게.
이렇게요?
응, 그렇게 하는 거야.
저 진짜 빵빵이요. <laughs> 빵빵.
그래서 나 진짜 모자 마음에 들어. 저희 오늘 둘이 뭐 찍어가지고 오랜만에 심심해서.
맞아요. 감사하게도.
줄래? 다시 해봐. 줘봐 줄래? 줄래? 에이, 조금 더 다시 하자.
잊지 못하는데요?
<laughs> 다시야. 그래? 여기부터? 미안.
응, 응.
시작. 펼쳐봐 줄래? 아, 지금 이거 있어?
우리 안 맞았어요.
아, 미안 미안. 다시 해볼게. 다시.
이거 하트, 응.
별, 펼쳐봐 줄래? 아, 춤 춰줄래? 꽃 집어줄래?
줄래.
자, 뭐지?
넘겨줄래. 읽어봐줄래. 자, 줄래.
이렇게 하는 거야.
맞아. 이건 뭐예요, 도대체?
이거 내가 이거를 응, 별로다.
해주시면 안 돼요? 이거 해달라고 하시는데. 저 약간 지, 그때 우리 팬분들을 저는 약간 만날 수 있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. 걸스플래닛 때는.
맞아 맞아.
그래서 뭔가 좀 막, 좀 아쉬웠어요. 좀 오래돼서 말하는 거지만.
근데 그때, 그때 코로나여서 어쩔 수 없어.
맞아요.
우리 완전 근데 세계화도 차단돼 있었어. 세계화도 차단돼 있어. 코로나여서.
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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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무튼 그래가지고
음.
어때? 오.
<laughs> 나 왜 하는지 몰랐어요, 언니. 깜짝 놀랐네. 아우.
<laughs> 아우.
음, 음,
나 보고 싶나? 友達。うん。私の、ガールズプラネットキューキューキューの中で友達。
음. 도모다치. 친구.
うん。私の本当の友達。
음, はい.
<laughs> 땡당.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.
아니, 없어.
나 추천만 노래 들어봤어. 지금 나, 아, 나 진짜 자랑할 거 있는데. 아, 자랑하는 게 이 밑에 선반으로 있어. 저 마이크 샀거든요. 근데 저희가 지금 이거 선반으로 쓰고 있어서 <laughs> 자랑할 수 없어요. 저 마이크, 그 슈어 마이크 진짜 사고 싶은 게 있는데, 제가 마이크를 샀는데, 이걸로 노래를 꼭 해보고 싶어서
음.
샀어요. 근데 보통 여기까지 하고 가긴 해.
고양이 털.
응. 이렇게 여러분, 아무튼 그래서,
얼굴 잠깐 제가 비추고 음? 싶다 해서 했습니다.
아니, 아니야. <laughs> 그냥 둘이 원래 화장도 안 하고 그러는데. 근데 내가 화장해.
맞아요. 저 진짜 오랜만에 화장했어요. 저는 화장 잘 안 해요.
그래서 그냥 킨 거야. <laughs>
맞아. 중국어 해도 돼요?
응.
저 할 수 있는 거 있어요.
어, 나, 응.
공부를 했는데 大家好，我是李嫣九。
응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영경입니다.
谢谢。
감사합니다. 끝이야?
我爱你。
사랑해.
Everybody.
잘했어요. <laughs> 여러분 저 갈게요. 완안 하면 돼. 완안.
晚安.
이거는 잘 자라는 소리야.
晚安? 음, 晚安.
완안. 응.
다들 와주셨어요.
안녕.
완전 고맙, 감사하다.
시작. 완안.
晚安.
이렇게 하는 거야. 모자 예쁘죠? 아, 나 이거 보여줘야 된다고. 여기 이거 보여? 이거, 이거 안 보여?
안 보여요. 아, 이거, 이거?
나 와이디어에 보여줘. 어때? 나 이거 원래 로고를 두 개만 해주는 건데 내가 그 일본에서 직원분께 하나만 더 해주면 안 되냐고 했는데 직원분이 쉿 이러더니 하나 더 해주세요. 원래 두 개밖에 못 붙이는데 로고 그 세 개 됐어.
음,
진짜 갈게요, 여러분. 안녕.
안녕.
어때? 재밌었어?
저 완전 행복해요. I'm happy.
안녕. 너가 끄면 돼 이제.
능성삼.